엄마 나랑 얘기 좀 해.
뭔 얘기를 해, 기집애?
태호 씨는 엄마 본다고 일부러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엄마는 손님 대접이 이게 뭐야?
그게 무슨 손님이야? 내 딸 뺏어가려는 도둑놈이지?
말 함부로 하지 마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야. 엄마는 딸이 좋아하는 사람한테 이래도 돼? 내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알아?
뭐? 창피해? 넌 지금 네 애미가 창피했니?
어, 창피해. 엄마 창피해 죽겠어.
뭐, 뭐야? 아니 근데 이 기집애가
그래도 엄마 딸 좋아한다고 찾아온 사람이잖아. 그럼 일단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뭐가 고마워? 야, 걔가 널 왜 좋아하겠니? 다 속셈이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?
속셈 뭐? 내가 속셈 가질 거라도 있어? 내가 남들보다 예쁘기를 해, 애교가 있어. 아니면 우리 집에 돈이 많아. 아니면 엄마가 막말을 안 해.
아니 근데 얘가
맨날 운동복 입고 정신없이 일하는 나. 그래도 예쁘다고 해주고 위해주고 기다려주고 나 힘들 때 위로해준 사람이야. 아니 요즘 세상에 사귀는 거 허락받겠다고 찾아온 사람이 어딨어. 그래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엄마라고 어떻게든 잘 보이겠다고 밥 달라고 하는 사람한테 우리 집에 밥 없다. 너 한 달에 얼마 버냐? 이게 사람이 돼가지고 할 소리야?
뭐, 뭐, 사, 사람?
자기 자식 귀하면 남의 자식 귀한 줄도 알아야지. 자기 딸 좋아한다고 찾아온 사람한테 무식하게 이거 뭐하는 짓이야?
뭐? 무식? 무식? 너 지금 엄마한테 무식하다고 그랬냐?
어, 무식하다고 했다. 어쩔래?
아니, 야! 이효심! 아무리 남자한테 미쳤다고 너 지금 엄마한테 그게 할 소리야? 뭐 무식?
그러면 엄마가 무식하지 안 무식해? 자기 딸 좋아한다고 찾아온 사람한테 이게 무슨 말이야?
뭐, 뭐야? 아니 근데 얘가
그리고 걱정하지 마. 나 결혼 안 할 거니까.
뭐야?
태호 씨든 누구든 나 결혼은 안 해.
왜 안 해? 태훈가 그놈 말고 좋은 남자 나타나면은 결혼을 해야지.
엄마 때문에 안 해.
뭐?
나한테도 이러는데 사위한테 오죽하겠어? 누구 집 아들 고생시킨다고 내가 결혼을 해. 나 결혼도 안 할 거고 지금부터 엄마도 안 보고 살 거니까 앞으로 나 찾지 마.
아니 근데 젊은 기집애가 야! 효심아! 야!
아니, 효심이가 정말 널 보고 무식하다고 그랬어?
어, 그리고 지 엄마가 창피하대.
그러게 왜 데리고 남자한테 그렇게 막말을 해?
내가 무슨 막말을 해. <laughs> 무슨 막말을 했냐고.
아이고 아이고, 나도 다 들었어.
대뜸 얼마 버냐고 물었다며?
그럼 부모가 돼가지고 그런 것도 안 묻고 어떻게 딸을 시집 보내. <laughs>
아이고 아이고, 네가 딸 고생할까 봐 물은 거 아니잖아. 어떻게든 사위덕을 보려고 물은 거 아니냐? 어?
아니야, 그런 거 아니라니까.
아니긴 네 시커먼 속을 효심이가 다 알고 있으니까 열받아서 그러는 거 아니야? 너 원래 무식하잖아.
언니.
우리 때는 다 그 시대는 무식했어. 못 배우고 남녀 차별당하고 남편 시댁에 꼼짝못해 매달리고 그리고 애들도 많이 낳았잖아. 근데 요즘 시대는 많이 달라졌어. 요즘은 엄마들이 딸들을 얼마나 귀하게 하는 줄 알아? 너 같은 애는 저 박물관 가야 알 수가 있어.
그러니까 박물관에 가야 알 수 있든 백화점에 가야 알 수 있든 내가 지 엄마인데 어떻게 대놓고 지 엄마한테 무식하다 창피하다고 할 수가 있냐고. 내가 중학교밖에 못 나와서 평생 한인 거 저도 알면서 지 아버지는 명문대 법대 나와서 학교 선생님까지 하고 있는데 나는 중학교밖에 못 나와서 항상 남편한테 기죽고 <laughs> 남편은 글씨도 멋들어지게 잘 쓰는데 난 글씨도 제대로 이쁘게 못 써서 아유, 가계부 쓸 때 효순이한테 대신 쓰게 한 거 지가 다 봤으면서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.
아이고 아이고
<laughs> 난 그것이 너무 서운해. 난 그게 비수처럼 이 가슴에 맺혔어. 언니, 나 너무 아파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우는 것도 정말 무식하게 우네.
아,
아이 깜짝이야. 아이고,
나, 나 이제, 이제 효심이 그 집에 다시는 안 볼 거야. 저도 나 다시는 안 본다고 했으니까 나도 저 다시는 안 볼 거야.
아니, 아이고, 이를 어쩌면 좋아, 어쩌면 좋아, 어쩌면 좋아. 아이고, 아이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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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고모 운동복 안 입었네요?
어, 안 입었어.
고모, 할머니 집으로 돌아가 주시면 안 돼요?
왜?
고모 독립한 뒤로 우리 집이 좀 힘들어서요. 저 스트레스 받아서 공부에 집중이 안 돼요. 할머니 좀 관리해 주세요.
나보고 왜 그렇게 사냐고 물은 건 루비 아니었어?
그때는 그때고요. 지금은 지금이에요. 솔직히 말하면 저까지 뚫릴지는 몰랐어요. 그때 뭣도 모르고 잘난 척한 거 사과드려요. 미안해요, 고모. 저, 전 괜찮습니다. 너 조용히 안 해?
고모, 저는 공부해야 하잖아요.
말 잘했다. 고모 지금 영어학원 가야 되거든? 그러니까 필립이 골프 끝나면 얼른 집으로 돌아가. 그리고 다음부터 이렇게 연락도 없이 불쑥 찾아오면 안 돼. 고모 여기 직장이야.
영어학원이요? 고모가 왜요?
고모 다시 대학 갈 거야. 편입하고 싶은 학과가 있어.
고모 나이 많잖아요.
나이가 많아도 하고 싶은 일 있으면 하는 거야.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상대방을 생각해서 꾹 참을 줄도 알아야 하는 거야.
연설하지 마세요. 저 똑똑해요.
그래. 우리 루비 똑똑하니까 지금부터 고모가 하는 말 잘 들어. 고모는 공감 능력이 너무 뛰어나서 문제였고 루비는 공감 능력이 너무 없어서 아주 큰 문제야. 너 그거 고쳐야 돼. 안 그러면 너 주위에 친구 없어. 왜? 너한테 계속 상처만 받을 테니까. 똑똑하고 공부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게 더 중요한 거야. 그래야 네 인생이 행복한 거야. 너 친구 없지? 그러니까 더 인정받으려고 공부에 더 매달리는 거 아니야? 그래야 애들이 너 인정해주니까.
고모!
우리 루비는 똑똑하니까 고모가 무슨 말 하는지 금방 이해했을 거야. 루비는 할 수 있어. 노력해봐. 그리고 어른한테 버릇없이 굴지 말고. 고모 학원 가야 되니까 먼저 가볼게. 필립아, 연습하고 잘 가.
아, 예, 고모. 안녕히 가십시오.
어, <laughs> 어르신 잘 계셨어요?
네, 잘 있었습니다. 밖이 춥지 않았어요?
아, 네, 뭐. 저기 어르신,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?
아니요. 그냥 오랜만에 아가씨를 보니 내 손녀딸을 보는 것처럼 반갑고 이뻐서 그럽니다.
아, 네.
연애한다면서요?
아, 네.
그 사람 많이 좋아합니까?
아, 네.
다행입니다. 다행이에요. 추우니까 이건 아가씨가 하고 이거는 아가씨가 좋아하는 그 청년 주세요.
아, 아, 감사합니다, 어르신.
아니요. 내가 감사합니다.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.
태호야, 태호야!
할머니.